그러면 무제한 토론을 실시하겠습니다. 먼저 나경원 의원 나오셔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안 합니까? 나경원 의원 인사 안 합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이따.
네? 네, 제가 다시 얘기합니다만 인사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인사 안 하는 건 자유인데 그거는 인사 안 하고 올라오는 사람의 인격에 관한 문제고, 국회의장에게 인사하는 거는 국민에게 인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나경원 의원 인격을 우리 국민들이 보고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 국민의힘은 가맹점 사업법에 관해서는 찬성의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민주당이 이렇게 무도하게 의회를 깔고 앉아서 8대 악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8대 악법을 철회하라는 것을 요구하기 위해서 필리버스터를 시작합니다. 사법파괴 5대 악법, 그리고 입틀막 3대 악법을 철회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한 국정조사를 실시해 주십시오. 여러분, 민주당 의원님들, 국회의장에게 왜 인사 안 하냐, 왜 관행에 안 맞는 일을 하냐, 저를 지금 비판하십니다. 맞습니다. 저는 국회 관행에 오랫동안의 관행인 국회의장께 인사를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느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이 이런 말을 저한테 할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국회에서 의회 독재를 횡행하면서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국회는 오랫동안 의장과 법사위원장을 나눠 가졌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야당일 때는 우리가 다수당임에도 불구하고 여당인 민주당에게 국회의장을 양보한 것이 15대 전반기 국회, 16대 전반기 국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을 나눠 갖는다는 관행을 깡그리 무시하고 입법 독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